안녕하세요. 가이드시점 패키지 투어 패커대니입니다. 압도적인 자연경관, 스위스. 유럽에서 가장 높은 봉우리 중 하나, 융프라우. 알프스 봉우리들의 웅장한 파노라마, 휘르스트. 아이거 북벽을 배경으로 펼쳐지는 그린델발트. 인터라켄의 숨겨진 보석, 하더쿨룸. 밀라노에서 출발한 우리는 스위스 국경을 지나 인터라켄으로 향합니다. 스위스 국경을 넘어오면 스위스 국민마트, 쿠프를 마주치게 됩니다. 쿠프에는 신선식품, 빵 코너, 음료, 음식, 그리고 기념품까지 스위스 현지인들의 휴게소 문화를 엿볼 수 있습니다. 유럽의 지붕, 융프라우. 하늘과 가장 가까운 곳. 자연의 위대함 앞에서 인간이 가장 겸손해지는 곳. 융프라우는 단순한 산을 넘어서 스위스의 청정 자연과 순수함, 고요함을 상징합니다. 방한복이나 바람막이 점퍼, 장갑, 눈 보호를 위해 선글라스 꼭 챙기세요. 이곳은 고도가 높아 고산병이 올 수 있으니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여 몸의 컨디션을 유지하세요. 융프라우 철도의 출발점, 인터라켄 동역. 역을 출발한 열차는 환승역인 그린델발트역까지 삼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융프라우를 향하는 경유지, 그린델발트 터미널. 열차에서 내리면 아이거글레처로 향하는 케이블카로 환승을 해야 합니다. 케이블카 타실 때 안전 조심하세요. 케이블카가 천천히 상승하면 발 아래로 펼쳐지는 알프스의 마을들이 파노라마처럼 한눈에 들어옵니다. 끝없이 펼쳐진 푸른 초원과 울창한 숲, 그리고 하얀 설산의 조화, 웅장하게 펼쳐지는 아이거 북벽의 위용에 흠뻑 빠져보세요.
융프라우를 향한 마지막 열차, 아이거 글레처역. 케이블카를 내려 융프라우 요흐역까지 가는 산악열차를 타고 삼십육 분 정도 달려갑니다. 유럽에서 가장 높은 기차역, 융프라우 요흐역. 기차에서 내려 우리를 가장 먼저 반겨준 곳은 해발 삼천오백칠십일 미터 스핑크스 전망대입니다. 스핑크스 전망대는 유럽에서 가장 높은 곳에 위치한 전망대 중 하나로 융프라우, 묀히, 아이거 등 웅장한 알프스 산맥을 한눈에 담을 수 있는 곳입니다. 빙하 속에 숨겨진 신비로운 세계, 얼음 궁전. 얼음 궁전의 출발은 융프라우 철도 백 주년을 기념하기 위해 만들어진 이백오십 미터 알파인 센세이션을 통과하고부터 시작됩니다. 이곳은 융프라우 철도 건설의 역사와 노력을 담아놓은 특별한 공간입니다. 지금부터 얼음왕국으로의 특별한 여행을 시작합니다. 천구백삼십사 년 산악인들이 알레치 빙하 삼십 미터를 뚫어 만든 인공동굴로 겹겹이 쌓인 얼음층과 빙하의 움직임의 변화를 체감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수천 년 동안 쌓인 눈과 얼음이 만들어낸 빙하동굴. 오랫동안 기억 속에 남을 것입니다. 잊지 못할 순간을 담아내는 플라투 전망대. 얼음궁전을 빠져나오면 끝없이 펼쳐진 만년설 봉우리와 푸른 초원, 그리고 깊은 빙하가 한눈에 들어오는 플라투 전망대가 우리를 맞이합니다. 플라투 전망대에서는 알레치 빙하와 알프스의 봉우리들을 한눈에 감상할 수 있고 사계절 내내 눈과 얼음으로 덮여 있습니다. 그리고 스위스 국기가 설치된 포토존이 마련되어 있어 알프스의 절경을 배경으로 특별한 인생샷을 남겨보세요. 테마가 있는 휴식 공간, 융프라우 요후 하우스. 융프라우 요후역에 위치한 이곳은 지친 몸을 녹이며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최적의 장소입니다. 가족과 친구들에게 선물하기 좋은 기념품, 스위스 전통 요리를 맛볼 수 있는 레스토랑, 마지막으로 빼놓을 수 없는 신라면 드시고 인증샷도 남겨보세요. 거대한 자연 앞에서 가슴이 벅차오른 감정을 느끼셨을 겁니다.
아침은 든든하게 드셨나요? 오늘은 알프스의 스릴을 만끽하기 충분한 휘르스트로 출발합니다. 알프스의 발코니, 휘르스트. 알프스의 아름다움과 짜릿한 모험이 가득한 휘르스트는 스위스 최고 여행지 중 하나입니다. 여름에도 정상은 바람이 강하고 쌀쌀합니다. 바람막이 재킷과 편한 운동화 준비하세요. 휘르스트를 가기 위해서는 그린델발트 마을 중심에 위치한 휘르스트 반역에서 케이블카를 탑승합니다. 초록 들판 위에 흩어진 오두막들, 그리고 멀리 눈 덮인 알프스의 풍경들이 어우러져 한 폭의 그림을 연출합니다. 케이블카를 내리자마자 눈앞에 펼쳐지는 그림 같은 알프스. 산책길 하나도 마법 같은 이곳에서 우리는 조금은 천천히, 조금은 조용히 자연의 속도를 따라갑니다. 휘르스트 클리프 워크는 전망대를 가기 위해 절벽을 따라 설치된 사십오 미터의 철제 보행로가 공중으로 돌출되어 있어 짜릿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해발 이천백구십사 미터에 위치한 이 전망대는 이곳이 왜 알프스의 발코니라고 불리는지 자연스레 알게 됩니다. 아이거 북벽, 매니, 융프라우 등 각기 다른 높이의 플랫폼에서 보는 풍경은 각각의 다른 매력들을 지니고 있습니다. 휘르스트는 액티비티 천국으로도 유명한 곳입니다. 모험을 즐기고 싶다면 다양한 액티비티에 도전해보세요. 영화 세트장 같은 마을, 그린델발트. 해발 약 천삼십사 미터에 자리한 그린델발트는 알프스의 보석 같은 마을로 자연, 모험, 문화가 조화를 이루는 독특한 매력을 지니고 있는 곳입니다. 고산지대는 날씨가 매우 빠르게 바뀝니다. 방수 자켓, 선크림, 편한 운동화 미리 준비하세요. 그린델발트는 아이거, 융프라우, 매니 등 웅장한 산맥에 둘러싸여 있어 마을 곳곳에서 파노라마처럼 펼쳐지는 알프스의 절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특히 마을 중심가에는 기념품 가게가 있고 전통 레스토랑에서는 퐁듀, 뇌스티 등을 맛볼 수 있어 쇼핑과 문화체험을 동시에 즐길 수 있습니다. 알프스가 한눈에 들어온 초원의 풍경 속에서 여유로운 산책을 즐기며 일상의 스트레스를 날려보세요.
알프스에 숨겨진 보석, 하더쿨룸. 하더쿨룸은 해발 천삼백이십삼 미터에 위치한 인터라켄의 대표적인 전망대로 짧은 시간 안에 스위스 알프스의 아름다움을 만끽할 수 있는 최고의 장소입니다. 바람막이 자켓과 편한 신발 착용하여 이동 시 불편함이 없도록 해주세요. 인터라켄은 알프스의 장엄한 풍경을 감상할 수 있는 최적의 장소이면서 스위스 전통 분위기가 물씬 풍기는 마을 풍경과 친절한 분위기도 큰 매력입니다. 인터라켄 동역에서 푸니쿨라 탑승장까지는 도보로 약 오 분이며 푸니쿨라를 타고 약 십 분이면 해발 천삼백이십이 미터의 하더쿨룸 정상에 도착합니다. 하더쿨룸 정상에 위치한 전망대에서는 툰 호수와 브리엔츠 호수, 그리고 아이거, 매니, 융프라우 등 알프스 산맥을 한눈에 감상할 수 있고 인터라켄 시내의 전경을 한눈에 담을 수 있습니다. 정상에 위치한 파노라마 레스토랑 테라스에서는 스위스 전통 요리를 즐기며 융프라우의 장엄한 파노라마뷰를 감상할 수 있고 전통 알프호른 연주가 펼쳐져 특별한 분위기를 더합니다. 우리는 아름다운 알프스를 뒤로하고 예술과 낭만의 도시 프랑스 파리로 출발합니다. 스위스 바젤에서 파리 리옹역까지는 약 세 시간 오 분이 소요되며 열차는 이 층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열차 내에는 다양한 음료와 스낵을 판매하는 카페가 있어 간단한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가이드 시점 패키지 투어 서유럽 사 국 프랑스 편도 많이 기대해주세요.